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은 하늘에 구름이 끼어 있고요. 선선한 바람이 불어들고 있습니다. 내일까지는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절기 추분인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십팔 도, 봉화는 십일 도 안팎으로 서늘함이 감돌겠는데요. 한낮에는 서울의 기온이 이십칠 도, 철원 이십육 도까지 올라서 오늘보다 조금 더 높겠습니다. 내일 남해안과 제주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해 모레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을 보시면 수도권과 영서, 충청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남부와 제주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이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하늘 흐리겠고요. 남해안과 제주 해안 지역에서는 너울이 밀려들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팔 도, 대구 십칠 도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 광주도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충청과 남부지방은 목요일 밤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